자, 나는 얘도 문제는 괜찮았다고 보는데 이거는 쉬웠다는 거지, 너희들은. 이 번은 비교적.
예.
어, 어, 좋았어. 자, 봐봐. 그럼 이건 나중에 하나로 줄이자. 하나를 줄여버리자. 어디 가서 빨간색으로, 이거로 빨간색으로 얘는 두 개로만 하자. 난 나름 괜찮았다고 보는데, 자, 봐봐. 자, 자, 봐봐. Unkind fate. 자, 이때 fate가 뭔지는 알지? 운명이야. 불친절한 운명이니까 그러면 이것과 대립되는 개념이 뭔가 한번 그런 비교대조로 나오지 않을까? 봐봐. The idea. 자, 이거 조심해. 자, 이게 뭐냐면 아이디어. 선생님이 이제 학술 영어나 이제 그런 데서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이거 한번 너희들이 정리를 하고 가야 돼. 응? 그 누구한테도 어 어저께 이제 다른 그 너희 학교에 걔한테도 이거 설명을 했던 건데 뭐냐면 자, 이- 굉장히 중요한 게 동격 관계야. 학술 영어에서는. 왜냐면 일반적으로 추상명사나 추상명사 또는 우리가 선생님이 개념어라고 불리는 게 있어. 학술적인 이런 거 다음에 이걸 풀었어야 된단 말이야. 어떤 새로운 개념을 던지면. 그럼 우리가 제일 흔한 게 뭐야? 추상명사 다음에 동격의 that절이야. 그치? 이걸 제일 먼저 배운 거야. 그리고 얘는 뭐 이 뒤에 비동사가 있거나 없거나 상관없어. 응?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가 뭐냐면 지금 너희들이 보고 있는 놈이야. 추상명사 다음에 of가 나와도 이 of를 우리는
음.
동격의 of라고 얘기를 해. 동격의 of라고 얘기를 해. 그 다음에 추상명사 다음에 실은 이 뒤에 to 부정사가 나와도 이것도 사실은 동격 관계야. 오케이? 학술 영어에서는 동격 관계를 잘 처리해야 돼. 물론 어떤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 추상명사는 어떤 개념이 나오고 컴마 컴마 찍고 그 뒤에 동격 관계가 나올 수도 있어. 오케이? 그런 가능성까지 다 보는 거야. 그럼 봐봐. 어떤 아이디어. 자, 이 글이 처음부터 아이디어인데 그 아이디어 가족들이 뭔가를 도와주는 도와주고 도움이 돼준다는 그런 아이디어야. 그러한 생각. 자, 쉼표 쉼표 사이에 삽입절 삽입구가 들어갔지. 자, 시험 문제 내가 이, 이 특히 이제 함의추론 챕터가 잘 만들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런 걸 훈련을 자꾸만 시켜야 돼. 자, 우리 뭘 기억나? Far from never, free from without이 기억나지? 그치? 그런 걸 우리가 자꾸만 문제를 풀면서 복습해야 실력이 는단 말이야. Far from이 never이란 말이야.
그치? 그러면 자, one of the precondition any child, 그 어떤 아이들, 이때 any는 일반화시키는 거야. 그 어떤 아이가 성공하는 데 있어서 precondition이니까 전제 조건이지. 전제 조건의 하나로 제시되어지는 가족의 지원이라는 생각은 결코, 자, faultless가 뭐야? 흠결이 없는 것이 아니다. 그러면 faultless와 자, 뭐야? far from이 이중부정이 되지.
음.
여기 지금 첫 문장에서부터 이중부정을 일부러 구사한 거야. 오케이? 흠결이 없는 것이 아니다라고 했으니까 자, 문제가 있는 아이디어라는 거지. 그치? 자, 그 다음 여기 조심해. 이런 게 이제 학교 내신형 문제에선 thus가 여기에 나왔어. 엄청나게 빠르지. 더구나 누구랑 같이 나와?
예시.
For example이랑 같이 나오지. 응? 그러므로 예를 들면 well-known 잘 알려진 musical psychologist, 내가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뭐 그런 사람이 있어. 음악 심리학자인 제인 데이비스와 그녀의 어떤 동료들은 state는 동사로 무슨 뜻?
주장하다.
진술하다, 말하다.
바로.
주장하다보다는 진술하다, 말하다. Statement가 진술이거나 성명서가 되거든. 자, 그래서 뭐라고 이제 얘기를 해? All the parents children who later become successful musician. 자, 관계사절을 묶어버리자. 성공한 음악, 나중에 성공한 음악가로 성공했던 사람들의 아이들의 아이들의 부모들의 경우에는 실제로 이때 their charge, 이때 charge가 킬러야. 킬러야. 어? 자, 우리는 charge가 나오면 요금, 비용, 충전, discharge가 방전하다, 책임을 모면하다라는 뜻으로 외우는 게 수능의 일반적인 패턴이란 말이야. 근데 갑자기 응? 뭐가 나온 거야? 자, 나중에 음악가로 성공했던 아이들의 아이들의 부모들은 실제로 응? 그들의 그들의 어떤 보살피는 사람들이, 그들의 보살피는 사람이란 게 뭐 누구야? 결국 부모야. 응? 부모들이 부모들의 부모들이 자, 위대한 어떤 친구였거나 아니면 자, earliest childhood니까 어린 시절부터 어린 시절부터 동맹이야. ally는 ally라는 단어는 자주는 안 나오는데 챙겨놔. 어? 동맹이었다고 동맹이었다는 사실을 진술을 했어. 응? 그런 말을 했다는 거지. 자, 그러면서 if로 들어갔는데 이 if가 예시 효과지. 위대한 재즈 음악가인 시드니. 자, 시드니 베이트는 자, 갑자기 뭐가 이상 이상한 거 못 느껴? 선생님 지금 이렇게 표시했어. 뭐가 보여? Were to 억지, should 혹시 가정법 미래가 있지.
아.
만약에 위대한 재즈 뮤지션이 그러한 결론을 혹시라도 듣는다면 내가 보기에는 이 사람이 죽었거나 뭐 그런 거지. 들을 수 없는 거지. 듣게 된다면 그는 아마도 surprise, 실제로 놀랄 거야. 그럼 가정법 역접 효과지.
음.
가정법을 통한 역접 효과지. 그치? 자, 그러면서 앞에 얘기했던 뭐 이 사람 얘기가 그냥 딱 하지. 응? 순서 배열이 아주 좀 그래. 자, 그의 자, altogether respectable 자, parents. 자, 봐봐. 전적으로 이때 altogether는 전적으로 또 나오지. respectable 존경을 받을 만한 가능성만 얘기한 거지. 응? 그의 이때 his는 누구야? 시드니 베쳇 때 베쳇에 정말 전적으로 존경받을 만한 가능성이 있었던 그 부모들. 그 부모들은 근데 실제로 뭘 바랬던 거야? Dreamed of something. 뭔가 뭔가를 꿈꿨지. Rather than rather. 자, 잠깐만. 보여? 응? 자신의 아들이 음악 쪽에서 어떤 경력을 쌓기보다는 오히려 substantial 실질적인 거, 돈 되는 얘기라는 거야. 이때 substantial 챙겨놔. 실질적인 돈 되는 그리고 좀 더 사회적으로도 신뢰 가능한, 신뢰 가능하다라는 얘기는 확률적으로 높다는 거야. 그런 뭔가를 꿈꿨던 그의 부모들은 응? 음악 대신에 그들을 꿈꿨던 부모들은 실제로 hid가 동사인 거 보이지? 응? 자, 봐봐. 자, 그 베이트의 클라리넷을 자, 그로부터 감추고 숨겨놨다는 얘기지. 그럼 부모가 어렸을 때부터 친구이고 동맹이었어? 아니었다는 거지. 그 다음에 고유명사를 통한 열거형 예시기법 쓰는 거 보이지? 로버트 슈만의 mother, 로버트 슈만의 굉장히 유명한 음악가지, 작곡가고 음악가인데 그분은 누구였나 봐. 직업을 설명해. 자, 봐봐. Publisher. 자, 유명한 어떤 출판업자와 literary, literary translator니까 문학 번역가의 자, 미망인이었어. 미망인 과부였던 슈만의 어머니는 자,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중요 단어야. Reconcile, reconciliation은 한때 한 칠, 팔 년 전에 빈칸 넣기 킬러였어. Reconcile, reconciliation. Reconcile A with B 하면 A와 B를 자, 화해시키다, 조정하다, 화합시키다. 자기 자신을 오로지 어떤 경우에 어떤 경우에 스스로를 타협한 거야. Reconcile oneself with가 되니까 자기 자신을 조정하고 자기 자신을 화합시켰다고 했지. 자, 언, 오로지 뭐랑 difficult. 자, 자, 봐봐. 아, 내가 실수할 뻔했다. 내가 실수할 뻔했어. 처음에 이거 문제 풀 때도 어, 이거 내가 실수할 뻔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원래는 reconcile A with B가 돼야 되거든. 근데 얘가 지금 to랑 이어져. 이때 with 다음에 difficulty는 with 다음에 추상명사 부사구 어렵겠지.
정말 자기 자신을 어렵게, 굉장히 어렵게 깨. 자, 봐봐. 여기 reconcile oneself to가 감수하도로 나오지. 응? 자, 봐봐. 굉장히 어렵게 자기 자신을 화해하고 조정시킨 거야. 자, 그녀의 아들이 음악을, 이때 profession은 전문직 직종에 쓰는 단어라고 했던 거 기억나지?
네.
자, 자, 음악이라는 것을 직업으로 선택한 아들의 선택에 아주 어렵게 스스로를 뭐 했다는 거야? 마지못해서 받아들였다는 거지. 스스로 자기를 조종시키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다는 거야. 자, 그 다음. 이때 while 보자. while이 크리스토퍼 글럭, great reformer opera, 오페라를 엄청나게 계획했던 한편 반면이라고 보는 게 낫겠네. 그냥 한 반면에 반면에 오페라의 위대한 개혁가인 크리스토퍼 글락은, 자, 우리 무슨 노래가 기억나야 돼? Force, compel, impel, oblige. 그러면서 강제로 누구에게 어떤 일을 시키면 수동태가 됐을 때 어떤 느낌을 살려주라고 했어. 억지로, 어쩔 수 없이, 마지못해, 반드시지.
네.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roam은 배회하다야. About은 여기저기야. 이탈리아와 보헤미아를 여기저기 방황하고 돌아다녔어. 뭐하고 난 뒤에? Expel 추방하다, 쫓아내다야. 응? 자신의 아버지에게서 집에서 쫓겨난 이후로 어? 방랑 생활을 했다는 거지. 열거형 예시기법이야. 응? 음, 그렇게까지는 어렵지는 않네. 큰 구조가 단락의 전개 방식이 뭐 딱딱딱 나오니까. Even. Even은 자, 자, 연결사로 봤을 때 첨가랑 대표의 사례의 효과를 발휘한다고 했지? 심지어 some of great musician, musical genius, 위대한 음악적 천재 중에 몇몇 사람들. It is clear는 삽입절 삽입구처럼 들어갔어. 그들조차도 봐봐. 사형식의 수도태지. 응? 자, 봐봐. 회초리와 석탄을 석탄을 받았다니까 엄청난 가혹한 대, 대우를 받았다는 얘기지. 그런 걸 비유적인 거야. 이건 내가 한번 찾아봐야겠다. 응. 급하게 원고를 만들어서 이게 어떤 관용적인 표현일 것 같은데. 한번 보자. 그래야 말이 되는데. 이, 이건 이상한 산타 그림만 뜨는데? 이건 좀 검색을 해봐야겠다. 응? 자, 봐봐. 자, unkind fate니까 이게 다 친절하지 않은 운명. 이때 운명은 그럼 뭐야?
부모.
부모 관계지. 부모 자식의 관계지. 불친절한 친절에 의해서 회초리와 석탄, 석탄이라는 뜻이 아닐 것 같아. 이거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자. Instead, 뭐 대신에? 응? 자, 자, 선물이지. 다른 젊은 어린 아이들이 받았던 선물 대신에 자, 아주 불친절한 어떤 운명의 운명의 회초리와 회초리를 받았거나 아니면 석탄이라는 게 어떤 비유적 표현이 있는 것 같은데 이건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자. 자, 따라서 universal support 다시 한번 반복 강조하겠지. 자, turn out은 무슨 뜻? 판명되다, 입증하다. 그치? 자, 음악가로 시작을 했을 때 부모로부터 보편적인 지지를 받았다는 사실은 upon closer examination. 자, 좀 더 우리가 꼼꼼히 examination. 자, examine. 그래서 무슨 뜻을 우리가 꼭 챙기라고 했어? 꼼꼼히 따지다, 점검하다라는 뜻 기억하라고 했지. 좀 더 우리가 꼼꼼하게 세밀하게 들여다보니까 신화에 불과, 불과하다라고 했어. 그럼 봐봐. 자, having a unsupportive 이거 살아남지.
네.
응? 도와주지 않는 부모를 갖고 있는 거. 부모 자식의 관계라고 얘기했으니까 pursue는 추구하다인데 unrealizable이 되면 실현할 수 없는 꿈. 이거 꿈 얘기 아니란 말이야. 응? 자, 후원에 관한 얘기니까 blame은 비난하다인데 irresponsible 비난까지는 아니지. 책임을 지지 않았던 부모들에 대한 비난. 일반적으로 부모가 책임지지 않는다라는 것과 지나치게 개입을 했다는 건 다른 얘기야. 어? 형용사가 범주가 달라. Having disappointing. 자, 자, 사람들을 음악적인 공연에서 사람들을 실망시킨 거야? 그것도 아니지. 봐. 부정적 태도인데 내적 심리 상태에 대한 얘기가 나온 적이 없지. 그치? 부정적 태도라고 얘기할 만한 내적 심리 상태나 자세에 관한 얘기가 나온 적이 없다고. 더구나 자기 자신에 대한 얘기니까. 오케이? 자.